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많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였으나 음, 우리를 한번 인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꽉 붙잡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끝까지 간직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늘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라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저들의 세포를 또한 건강하게 만들어 주셔서 아, 지금 시달리고 있는 질병과 고질적인 문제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 또한 간절히 바라고라는 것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음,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 그 중심에서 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함으로 인하여 음, 이 지역사회에서 나름 의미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음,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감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힘들고 지칠 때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이십일 쪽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삼십 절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정말 잘 보고 잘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확인해야 할 것을 확인하지 않으면 큰 낭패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앵커가 뉴스를 진행할 때 오토큐라는 것을 봅니다. 거기에 자막이 나오는데요. 앵커는 마치 암기를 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 글자를 읽습니다. 가끔 긴급 속보라고 하여서 쪽지로 소식이 전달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오토큐가 아니라 직접 앵커가 쪽지를 읽어야 합니다. 하루는 앵커에게 쪽지 한 장이 전달됐는데 앵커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뒤에 지금 급보가 왔으니 그것을 알리겠, 알려드리겠다며 천천히 그 쪽지를 그대로 읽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윗니 사이에 시금치 같은 것이 껴있으니 속히 빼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잘 어울리지 않는 아침 예배 때 농담일 수도 있겠으나 아무튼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어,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급해도 반드시 봐야 할 것은 꼭 보고 가야 한다 라는 얘기 아닙니까? 너무 여유가 없거나 너무 서두르다 보면 돌다리도 무너질 수가 있으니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나를 돌아보고 주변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씨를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씨가 무엇입니까? 여기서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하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천국이 도래했으니 그 천국을 믿어 영생을 얻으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씨란 천국이며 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를 길가의 마음으로 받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를 돌밭이나 가시떨기의 마음으로 받고, 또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를 옥토의 마음으로 받더라는 것입니다. 먼저 길가의 마음입니다. 길가의 마음을 가진 자는 음, 한 가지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한 가지만. 그 한 가지 생각이란 인간 중심의 생각을 말합니다. 그런 교회를 찾았지만 말씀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왔어요. 하지만 그래서 어, 진지하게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마음속에는 순종하는 마음보다 문제의식, 그런 것들을, 불신, 이런 것들을 더 많이 갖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만 길가의 마음을 혼동하는데 길가의 마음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뿌려졌다는 것은 최소한 그가 교회 안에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요, 말씀 자체를 듣지 않습니다. 교회에 오는 것 자체를 거부합니다. 하지만 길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최소한 그것이 자이든 타이든 간에 교회를 찾은 사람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상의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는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교회에 등록한 모든 사람을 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볼 수 없는 교회도 있습니다. 눈으로 볼 때 도저히 알 수 없어서 오직 하나님만이 보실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를 입술로 찬양하지만 그 입술이 진실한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아심으로 진정으로 선택받은 사람은 하나님 눈엔 보이지만 우리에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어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란, 담임 목사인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란 아무것도 없는 것일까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눈먼 장님처럼 가라지와 알곡을 영영 구분할 수 없을까요? 맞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그가 알곡 같아도 나중에 가라지가 될 수 있고 실제 가라지가 되는 것도 보고, 그가 가라지 같아도 나중에 알곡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보이지 않는 교회를 보이는 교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말씀을 대언하면서 그 일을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이러한 개인적인 노력이 나를 지켜준과 동시에 우리 모두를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서서 예수의 향기를 발하면 나로 인하여 내 옆에 있는 사람 또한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이 각각 움직이지 아니하고 연합하여서 움직이는 것처럼 내가 바로 서고 내가 똑바로 걷는다면 우리의 형제와 자매 역시 연합하여 함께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이 마귀의 시험에 빠졌거나 길가의 마음을 가졌을 경우, 그리고 그 마음이 들통날 경우, 교회는 그 사람을 떼어버리는 데 주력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그 사람을 감싸주고 보듬어 주는 데 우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 사람을 떼어버리고 그 사람을 방출시키는 데 주력한다면 결과적으로 그 고통은 나의 고통이 될 것이고 또 결과적으로 그 불편함은 나의 불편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발과 손이 자꾸만 시험에 빠지고 자꾸만 죄를 짓는다고 해서 우리가 쉽게 그거 잘라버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듯 교회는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성심성의를 다해야 옳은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마치 무엇에 감염되듯 우리가 감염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감염돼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서 말씀한 것처럼 눈이 없고 손과 발이 없어 천국에 가는 것이 좋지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길가의 마음을 가진 자들을 애틋하게 생각하여 그들이 옥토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은 선택받은 자들의 의무요 또 교회의 임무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이며 거룩한 곳이다. 교회가 연합한다는 것은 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의 잘못을 모른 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쉬운 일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쉬운 일도 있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교회가 하는 일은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좁은 길을 가는 것이, 그렇죠? 교회니까요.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것이 교회니까요. 여러분, 힘들더라도 선택받은 사람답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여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지체들을 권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마음은 돌밭의 마음입니다. 돌밭. 그들은 다가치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언뜻 보면 이성적이고 또 이치에 밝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신앙은요, 다가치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신앙, 우리의 신앙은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를 수호하기 때문입니다. 돌밭이라 함은 돌멩이만 있는 밭을 뜻하는 게 아니라 살짝 흙이 덮인 돌밭을 뜻하거든요.
흙이 얇은 관계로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그 마음이 매우 경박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박하다는 것은 신중하지 못하고 가볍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감정적으로 받아서 순간적으로 기쁘고 즐겁지만 그것이 지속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지속이 안 되는가? 그 이유는 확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마음으로 느껴보았지만 그게 확신으로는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돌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마음이 열려 있으나 문제는 그 마음이 모든 것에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것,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생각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은 교양이 있어 보이죠. 매우 합리적으로 보이죠. 하지만 다가치적인 생각은 상황에 따라 쉽게 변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개방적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각이 유연하다고 해서 다 좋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진리는 다가치적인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내 생각이 틀리고 네 생각이 맞다는 그런 정치적인 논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진리인 것이지 내 여건과 상황에 따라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다가치적인 생각으로 믿는 사람은 나에게 시련이 오고 손해가 될 때는 가차없이 예수를 버립니다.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 예수를 향한 신앙을 저버립니다. 이게 바로 돌밭의 마음이다. 우리 이 마음을 보면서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 마음을 보면서 저기 맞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가치적인 생각은 매우 정치적인 생각이다. 예? 유권자들에게 표를 얻기 위해서 오른쪽에 가서도 yes, 왼쪽에 가서도 yes 라고 말하는 그런 야들야들하고 먹기에 좋은 생각이 바로 다가치적인 생각이요, 다중적인 생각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진리가 만약 진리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하루는 양이 되고 하루는 염소가 된다면 여러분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진리는 사람의 마음과 형편에 따라 조변석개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그 자체로 스스로 존재하며 스스로 확증하는 가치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밭의 마음을 그러므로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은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아닙니다. 이 마음은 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일체유심조인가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같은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은 모든 것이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내 컨디션과 상관없이 그리스도가 진리 되심을 믿습니다. 세 번째 마음, 이 마음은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명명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가시떨기의 마음인데요. 여러분, 인간은 보편적으로 선을 추구하고 이해를 추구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정입니다. 우리는 가시떨기 밭의 마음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가시떨기 밭은 길가에 있지 않습니다. 또 돌밭 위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시떨기 밭 아래에는 무엇이 있냐면 좋은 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시떨기 밭은 토양 자체가 비옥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손질이 안 되어서 유익한 곡식과 가시떨기가 함께 자라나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입니다. 가시떨기 밭은 세속에 물든 성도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큰 은혜와 능력을 주셨음을 또한 믿습니다. 이들은 절대적인 믿음의 가치를 믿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몸부림을 칩니다. 하지만 이들은 보십시오 여러분, 결정적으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반으로 나누어져서 하나는 영성을 향하여 있고 또 하나는 세상을 향하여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입니다. 사실 세상의 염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재물의 유혹을 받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세상의 염려를 가지고 있고 우리 모두 어떤 재물, 재리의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염려와 유혹 자체가 문제라고 한다면 우리는 모두 가시떨기 밭의 마음을 가졌다 할 것입니다. 그럼 이 말씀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 이 말씀은 현세 위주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위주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위주란 으뜸으로 삼는다는 것 아닙니까? 위주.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을 으뜸으로 삼을 때 세상에 염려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무엇을 으뜸으로 삼느냐에 따라 세상의 염려는 괜찮은 염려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가운데, 으뜸으로 생각하는 가운데 다음에 세상의 염려를 한다면 그것은 괜찮은 것이지만 세상의 염려를 위주로 그것을 으뜸으로 삼는다면 그 마음은 가시떨기 밭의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의 유혹도 그렇습니다. 재물의 유혹이란 재물 자체에 대한 필요 욕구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필요 이상으로 재물을 쌓아두는 어리석은 부자의 잘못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재물로 인하여 어떻습니까? 근심하지 않습니까? 가지고 있는 것 위에 가지고 있는 것을 더하려 하면서 또 그 위에 더하려 하면서 그 탐욕이, 탐욕이 그를 병들게 하고 그 정욕이 결국 그의 소중한 것을 빼앗아가고 말지 않습니까?
가시떨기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모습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숨막히는 삶이에요. 숨막히는 삶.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자 합니다. 숨막히는 삶. 세상의 욕심이 그들의 숨통을 조르고 그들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여 뭘 해도 기쁘지 않고 뭘 해도 평안하지 않은 그런 어리석은 재벌의 모습을 갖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성보다 망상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영적인 성숙함보다 갑의 횡포와 정욕을 불태우는데 총력을 기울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길가의 마음이나 돌밭의 마음이나 가시떨기밭의 마음이나 결론은 모두 어떻습니까? 비극이라는 것입니다. 비극. 복음에 넘치는 생명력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아무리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줄기가 나도 아무리 탁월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소용이 없다. 이제 남은 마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좋은 땅의 마음입니다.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진 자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진지하게 듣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받듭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습니다. 비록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세 번 듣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겸손히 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부족한 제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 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냉랭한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으뜸으로 생각했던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이 지금은 으뜸이 아닌데 다시 으뜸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부끄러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 외면치 마시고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비록 작은 결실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결실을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마음을 먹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시고 죄에서 건져내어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신 선택받은 무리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부디 선택되어서 모인 자들답게 가라지가 아닌 알곡이 되시고 다시 흐트러졌어도 다시 마음을 하나님 중심으로 잡아 하나님을 으뜸으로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진정으로 주님께 속한 성숙하고 아름다운 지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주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역사하심이 다시 일어서서 음, 옥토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구월 십오일 음, 추석이 아, 껴 있습니다. 추석은 물론 구월 십칠일이지만 많은 분들이 어, 고향으로 내려가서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어, 가지 않은 분들은 교회 출석하셔서 음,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